과연 내 차에 딱 맞는 엔진이 뭘까?
연비 따윈 필요하지 않아. 엔진만 지킨다.
네, 멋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에너지 지식을 플러스하는 시간,
에너지로 세상을 밝히는 시간.
에너지 톡톡!
톡톡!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에너지 톡톡 궤도입니다.
안녕하세요. 에너지 톡톡 이정현입니다.
네, 저영님, 자동차에 들어가는 기름의 종류가 뭐가 있을까요?
자동차에 들어가는 기름이요. 휘발유, 경유.
그렇죠.
그리고 또 이걸 빼놓을 수 없습니다. 바로 엔진오일! 맞죠?
맞습니다. 네, 윤활유라고도 하죠.
네, 그렇습니다. 오늘의 에너지 톡톡 주제는 바로 자동차 윤활유 엔진오일입니다.
우리에게 가장 친숙한 윤활유는 자동차 전용 엔진오일이긴 합니다. 하지만 윤활유는 모든 기계, 움직이는 모든 기계에 사용되는 기름이죠. 기계의 마모와 마찰을 줄여주고 가동성을 높여주는 윤활유는 산업용으로 굉장히 많이 쓰이긴 하는데요. 일상생활 곳곳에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오.
열고 닫는 문, 돌아가는 의자, 심지어 컴퓨터의 마우스 휠까지 쓰이거든요. 말 그대로 움직이는 모든 물건에는 윤활유가 사용되는 거죠. 그래서 인류 최초의 수송수단이라 볼 수 있는 수레나 마차, 증기기관, 자동차, 더 나아가 전기차나 수소차 같은 굉장히 새롭게 나오는 수송수단까지 전부 윤활유를 쓰고 있는 겁니다.
맞습니다.
네,
또 GS칼텍스에서도 약 200여 종의 윤활유 제품을 생산하면서 총 63개국에 수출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GS칼텍스에서 윤활유 제품 개발에 직접 참여하고 계신 전문가 토커님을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토커님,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GS칼텍스 윤활유 기술개발팀의 최관희라고 합니다.
아, 정말 반갑습니다. 왜냐면 저도 운전을 하기 때문에 과연 내 차에 딱 맞는 엔진이 뭘까?
관심이 많으시죠?
그렇게 좀 궁금해요. 종류도 다양하고 여러 가지가 있는데 과연 딱 맞는 게 있을까?
어렵지 않는데요. 차량에 보시면은 사용자 매뉴얼이 있거든요.
네.
네, 그거 보시면은 거기에 다 나와 있습니다.
매뉴얼이 있다. 아, 저희도 그건 알죠. 매뉴얼이 정말 중요한 건 아는데 엔진오일 표기법이라 그래야 되나? 거의 굉장히 어렵고 복잡한 용어들이 써 있거든요. 이거를 해석하는 법만 알아도 굉장히 우리가 이해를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네, 이런 것들이 전 좀 궁금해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토커님을 모신 김에 직접 제품을 보면서 설명을 들어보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또 샥.
너무 좋죠? 이야, 늘 갖고 다니시잖아요.
그렇죠.
예.
이런 거 뭐 가방에 이렇게 두 개쯤은 갖고 다녀야 이제 현대 워킹 우먼, 비즈니스 우먼이다 이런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예. 근데 차가 없으신데. <laughs> 예.
<laughs> 그래서 이렇게 오늘 들고 왔는데 일단 여기를 보면 영어가 굉장히 많거든요.
오.
어떤 약자인가요?
일단은 요 규격부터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여기 보시면 API SP라고 써 있는 부분이 이 제품의
네.
오.
규격을 나타내는 거고요.
예.
오.
엔진오일의 규격은 국제적으로 그 미국 석유협회 API에서 만든 API 규격과 유럽 제작사 협회에서 만든 아세아 규격이라는 두 가지 규격으로 크게 나눠져 있습니다.
오.
이 제품은 API라고 써 있으니까 API에서 제안한 규격을 만족하는 제품이고요.
네.
여기 보시면은 API SP라고 써 있는데 이 앞에가 S로 시작하는 거는 가솔린 차량용 엔진오일 규격이고요.
아.
이 제품에는 없지만은 API CK, 뭐 CJ, C로 시작하는 것들은 트럭용 디젤 엔진용 엔진오일 규격이 되겠습니다.
오, 그런데 여기 보면은 이렇게 SP고 SN이잖아요.
아. 그렇죠.
이 차이가 뭔가요?
설명드린 대로 앞에 S라는 숫자는 가솔린용이라는 의미고요.
예.
뒤에 있는 알파벳 N은 알파벳 순서대로 알파벳이 뒤로 갈수록 더 최신 나온 더 고성능의 제품이라는 의미를
어.
아, 오, 그러면은,
가지고 있습니다.
N이 더 예전 거네요.
A, B, C, D, E, F, G, H, I, J, K, L,
오, 그렇죠. LMNOP,
와, 이거
N, O, P.
P.
네, 네.
전문가신데 N이 앞이냐 뒤냐를 위해서 A부터 시작하셨어요. 역시 전문가는 다릅니다. 기초부터 시작해야 돼.
오,
이쪽엔 G라고 써 있는데 G는 무슨 뜻이죠?
아, G는 가솔린 차량용이라는 의미로 G라고 써놓은
아, 그렇군요.
오, 네.
근데 이쪽에는 파워원이 있어요. 파워원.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이 엔진오일을 만드는데 제일 많이 들어가는 base oil이라는 원료가 있거든요.
예. 예, 예.
이 base oil을 PAO라고 하는 고품질 base oil을 사용해서 이 제품은 파워원이라는 제품을
아. 아.
오,
그러면은 이거는 좀 더 프리미엄급이고 이게 일반급이라서 이제 가솔린이다 이렇게 써놓은 거군요.
맞습니다. 네네, 가솔린용으로.
아. 조금 좋은 거, 고기도 좀 좋은 고기는 또 등급 이름을 따로 붙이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제 그냥 일반적으로 좋은 고기는 뭐 몇 등급 몇 등급 나오는데 더 좋은 것도 이름을 또 따로 붙이거든.
프리미엄 막 이런 거.
좀 그런 느낌이군요.
네, 멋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laughs>
<laughs>
W 앞에 숫자가 5라고 되어 있는데 이 숫자가 작을수록 더 낮은 온도에서도 엔진오일이 굳지 않고 잘 흐를 수 있는 흐름성을 나타내는 숫자고요.
음. 음. 아, 예.
그래서 이 앞에 숫자가 5W, 이 제품 같은 경우에 5W 제품 같은 경우에는 대략 영하 30도 정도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제품입니다.
어. 어. 어.
오,
좋습니다. 뒤에 30은 뭐죠?
네, 뒤에 30은 엔진오일이 정상 작동 온도인 100도씨까지 올라갔을 때의 점도 등급을 나타내는
음.
음,
숫자거든요. 엔진오일이 정상 작동 온도인 100도까지 올라갔을 때 얘가 얼마나 점도가 묽냐 아니면 끈적하냐를 나타내는 숫자입니다.
음.
오,
점도가 낮다는 표현이 약간 묽다는 표현인 거죠?
점도가 높으면은 더 꿀에 가까운 느낌이 되는 거고요.
어. 끈적끈적거리고. 아.
점도가 낮으면은 더 물에 가까운 느낌이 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예. 그러면은 30이면은 최소가 0이면은 최대는 얼마나 나오죠?
최대 60이 가장 크고요.
오.
그럼 0부터 60?
0은 없고 60, 50, 40, 30, 20, 16, 12.
아,
16 갑자기?
<laughs>
아, 이거는 또 제 스타일이 아닌데.
가쁜? 가쁜 16?
이 얘기를 듣다 보니까 저는 이 점도가 굉장히 중요하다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네.
근데 이 점도가 왜 중요한가? 이유가 있을 것 같거든요.
통에 들어있는 꿀을 숟가락으로 뜰 때를 생각해 보시면은 꿀을 숟가락으로 뜨려고 그러면은 굉장히 힘이 많이 들어가게 되잖아요. 반대로 커피 같은 거를 그냥 숟가락으로 저을 때는 굉장히 별로 힘이 들지 않고 쉽게 저을 수 있게 되죠. 마찬가지로 자동차 엔진 오일이 만약에 점도가 높은 더 찐득찐득한 엔진오일을 쓰게 되면은 엔진이 돌아가는데 더 많은 힘이 필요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자동차의 연비가 떨어지게 되고요. 반대로 점도가 묽은 엔진오일을 쓰면은 자동차에 들어가는 마찰 저항이 줄어들기 때문에 연비가 좋아지게 되고요.
아, 이해가 쏙쏙 됩니다.
근데 그럼 반대는 안 되나요? 어쨌든 자동차 엔진의 연비를 올리는 게 굉장히 힘든 일이잖아요.
맞습니다.
근데 여기에 좀 엔진 오일이 더 발전을 해서 연비를 더 쉽게 올릴 수 있게 되면은 결국에는 엔진 오일의 발전이 엔진 연비의 발전까지 이어질 수는 없는 건가요?
네, 말씀하신 부분이 맞고요. 그래서 자동차 제조사에서도 이제 순정유라고 하죠. 하는 엔진오일을 점점 더 묽은 거를 적용하고 있는 추세고요. 묽은 엔진오일을 써도 엔진에 문제가 없게끔 엔진을 설계하고 개발하는 데 주력을 다하고 계시죠.
그런데 만약에 제가 제 차를 너무 소중하게 여기고 돈도 많이 벌어요. 그래가지고 연비 따윈 필요하지 않아!
아,
엔진만 지킨다!
맞아요.
이러면은 이제 또 매뉴얼에 적혀있는 그런 점도보다 더 높은 점도의 제품을 사용해도 되는 건가요?
엔진오일에 관심이 많이 있으시고 어느 정도 이제 전문 지식이 있으신 분들은 방금 말씀하신 대로 이렇게 자동차 제조사에서 추천하는 점도 등급이 아니더라도 본인의 취향이나 입맛에 맞는 점도 등급을 선택하시는 경우도 더러 있으시고요. 통상 자동차 제조사에서 추천하는 점도 등급보다 높은 점도 등급을 넣는 거는 엔진 보호를 위해서 크게 지장이 없습니다. 연비가 조금 안 좋아질 뿐이지 크게 지장은 없는데 점도가 너무 낮아지게 되면 엔진 보호 성능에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
아.
네.
그래서 가장 좋은 거는 제조사 매뉴얼에 추천하는 점도 등급을 쓰시는 게 가장 베스트입니다.
야. 네, 그런 토커님, 요즘에는 굉장히 하이브리드 차량이 많이 나온단 말이죠. 근데 이거는 엔진과 모터가 섞여 있어요. 이럴 경우에는 윤활유, 엔진오일 어떤 걸 써야 되죠?
하이브리드 차량 같은 경우에도 일반 기존 내연기관용 윤활유를 그대로 사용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아, 그래요?
네.
차이가 없어요?
전기차와 내연기관차가 합쳐진 거잖아요. 내연기관은 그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그냥
근데 뭔가 좀 전용이 있을 것 같은 게,
맞아요.
그래서 작년에 저희 GS칼텍스에서 국내 최초로 하이브리드 전용 엔진오일을 출시했습니다.
아, 그러니까.
야, 그렇습니다.
분명 이런 게 있을 줄 알았어. 네, 저희 에너지 톡톡 할 때만 느끼는 건데 늘 최초가 나와요.
그러니까요.
최초 타이틀.
최초 타이틀.
아, 대단합니다.
대단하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야,
짜잔! 그래서 이게 요즘에 좀 자동차 좀 안다 하면은 이템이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이제 패션 아이템으로 이렇게 하나씩 들고 다녀도 네, 좋을 것 같은데 이게 또 I'm your Energy 채널이잖아요.
아, 그러니까요. 핸드백 대신 이걸 들고 다녀야 돼요.
그래서 PPL이 아니라 그냥 대놓고 시원하게 자랑 좀 해주세요.
네, 하이브리드 차량 운전자분들은 아무래도 연비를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제품을 개발할 때도 저희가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한 게 하이브리드 차량의 연비를 극대화하기 위한 어떻게 만들어야 될까를 가장 고민을 많이 했고요. 하이브리드 차량은 주행 중에 엔진이 꺼졌다 켜졌다를 반복하기 때문에 엔진의 평균적인 주행 온도가 조금 일반 내연기관에 비해서 낮거든요.
아, 그렇죠.
그래서 이런 하이브리드 엔진 차량의 주행 특성과 하이브리드 소비자분들의 니즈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가장 최적의 formulation을 만들기 위해서 노력을 많이 했고요. 또 이 kixx 하이브리드 제품뿐만이 아니라 저희 GS 칼텍스에서 생산하는 모든 윤활유 제품들은 GS 칼텍스 생산하는 고품질의 베이스 오일과 고성능 첨가제를 사용해서 제조가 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 같은 자랑 잘 들었습니다. 방송 보고 계신 분들께 아마 굉장히 궁금하실 거예요. 과연 내 차량도 이 kixx 하이브리드를 사용할 수 있는가? 모든 하이브리드 차량이 kixx 하이브리드 사용 가능한가? 어떻습니까?
아, 예, 그것도 차량 매뉴얼에 <laughs> 보시면은
오늘의 띵언입니다. 매뉴얼대로 하여라.
거의 모든 질문에 마스터 키 같은 답변입니다.
<laughs> 그렇습니다.
매뉴얼이 답이다.
그런데 또 요즘에는 하이브리드 자동차뿐만 아니라 또 친환경 자동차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전기차도 많은 인기를 끌고 있잖아요.
네, 맞습니다.
근데 이 전기차도 엔진 오일을 사용하나요?
진짜 이 대세가 바뀌고 있거든요. 네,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일단 전기차는 엔진이 없잖아요.
네.
그런데 어떻게 전기차에 엔진 오일을 어떻게 넣어서 팔지? <laughs> 이거 고민해야 되지 않습니까? 기업 입장에서?
네, 맞습니다. 전기차는 당연히 엔진이 없고요.
예.
엔진만 없는 게 아니라 변속기도 대부분 탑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렇죠.
네, 근데 변속기 대신 감속기라고 하는 기어 장치가 하나 들어가 있고요. 이 감속기라는 기어 장치에 윤활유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야, 돌파구를 이미 또 준비를 하셨네요.
그러니까요.
야, 역시 대기업이야.
그런데 엔진오일에 비해서 교환 주기가 굉장히 길고, 그래서 가혹 주권 기준으로도 교환 주기가 10만 킬로 이상이 되거든요. 그래서 일반적인 운전자분들은 평생에 한 번 감속기 오일은 교환할까 말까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GS칼텍스 입장에서는 이렇게 멋지게 엔진오일 딱 만들어 놨는데 앞으로 전기차만 타는 세상이 온다? 하면은 좀 속상한 일일 것 같아요.
에너지 톡톡도 없어지는 거 아닙니까?
저의 직업 안정성에 큰 위기가 <laughs> 찾아오고 있고요. 근데 전기차로 넘어가는 건 어떤 시대적인 흐름이다 보니까 저희도 이런 전기차 시대에 발맞춰서 전기차용 제품 개발을 계속 진행을 하고 있고요.
아, 활로를 지금 개척하고 계시군요.
네, 먹고 살아야 되니까요.
아, 좋습니다. 예.
저희가 엔진오일만 생산해서 판매하는 건 아니고요. 여러 산업 현장에서 사용되는 산업용 윤활유 제품들이 있거든요. 예를 들면은 큰 공장에서 기계장치를 돌리는 데 필요한 유압유라든지 건설 현장 같은 데서도 많은 산업용 윤활유들이 쓰이고 있고, 사실 엔진오일보다도 저희는 산업용 윤활유 쪽이 어떤 시장이나 판매량이 훨씬 많이 있습니다.
제가 처음에 말씀드리지 않았습니까? 움직이는 모든 것에는 윤활유가 들어간다.
네.
예, 자동차, 가솔린 차는 지금 전기차로 바뀌고 있어요. 하지만 전기차 어디서 만듭니까? 공장에서 만들잖아.
공장에서 만들죠.
소름.
괜찮아요. 예. 하지만 엔진오일 담당 토커님이셨습니다.
회사는 괜찮은데 저의 잡 시큐리티는 <laughs>
먼 산을 바라보시는군요.
네, 이렇게 발전하는 기술, 변화하는 시대에 발맞추는 기업, 이런 토커분 같은 전문가분들이 계시기 때문에 소비자 입장에서 굉장히 든든합니다.
오늘의 에너지 톡톡은 여기까지입니다. 저희는 다음 시간에 더 재밌고 유익한 에너지 지식 충전해서 돌아오도록 할게요.
지금까지 에너지 톡톡이었습니다.
톡톡!
안녕!
안녕!
안녕.